여러분도 큐티하세요.
내 의로움이 아닌 말씀으로 선과 악을 구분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말씀하십니다. 그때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였다 말하니 그 생각을 아신 예수님께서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으라 라는 말 중에 어느 것이 더 쉽겠느냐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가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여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마태가 따르며 예수님께서 마태의 집에 앉아 음식을 먹으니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함께 식사를 하게 됩니다. 그것을 보고 바리새인들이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냐고 비난하니 예수님께서 들으시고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 쓸데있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바리새인들에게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라는 뜻이 무엇인지 배울 것을 말하며 인자가 온 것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닌 죄인을 부르러 왔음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죄사함의 선포는 종교 지도자들에게는 큰 충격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병고침과 축귀 사역은 단순한 질병을 회복케 하시기 위한 사역이 아닌 영혼 구원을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즉, 이 병고침 사건과 축귀 사역을 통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드러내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치유하시고 고치시는 예수님, 믿음을 보시고 칭찬하시는 예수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만 돌리길 원하시는 하나님, 의인이 아닌 죄인을 부르러 오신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세상은 체면을 중시하지만 예수님은 믿음을 보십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힘입니다. 또한 믿음은 역사하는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은 삶의 굴곡과 광야를 만난 사람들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합니다. 그러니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동행하는 것이 축복 중에 가장 큰 축복입니다. 예수님은 상황이나 율법을 따지지 않으시고 가장 약한 자를 찾아가 그들을 치유하시고 돌보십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스스로 의인된 자들이 아닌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는 사람이었습니다. 부정과 정결은 사람에 의해서 결정나는 것이 아닌 예수님으로 인해 결정납니다. 예수님과 함께할 때 우리는 정결해질 수 있고 예수님과 멀어질 때 우리는 부정해집니다. 또한 예수님은 어려운 말이 아닌 쉬운 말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됨의 축복은 말씀을 왜곡하지 않고 들을 수 있는 은혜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사람들과 하나님의 역사를 써내려가길 소망합니다. 선과 악을 내 스스로 결정하는 오만함을 내려놓고 내 삶의 기준이 오직 말씀이 되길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